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새벽 세 시까지 일을 하던 정동원은 초인종 소리에 깜짝 놀랐다. 새벽 세 시에 정동원의 집에 도착한 남자의 정체는 궁금증 자아낸다. 무슨 일이에요? 단지 케이크 때문인가? 정동원 매니저는 장민호가 촬영이 끝난 뒤 정동원에게 야식을 사줬다고 밝혔다. 지난주 정동원은 이번 앨범의 커버 디자인 부분을 직접 수정하고 싶어 새벽 세 시까지 일을 해야 했다. 장민호는 정동원이 아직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꽤 늦었지만 정동원의 집에 갔다. 그때는 이미 새벽 한 시가 넘었고 장민호는 막 그의 녹화 일정을 끝냈다. 꽤 늦었지만 장민호는 여전히 정동원의 집에 갔다. 그 전에 정동원이 좋아하는 가게에서 큰 케이크를 샀으니까. 장민호는 정동원이 앨범 발매 준비를 할 때마다 새벽 일, 두 시까지 자 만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정동원에게 맛있는 음식을 몇 개 가져다 주고 싶다고 말했다. 다른 뉴스, 정동원이 장민호와 즐거운 첫 여행을 마무리했다. 지난달 이십구일 방송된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는 정동원이 장민호와 함께 아침을 먹으며 여행을 마무리하는 에피소드가 담겼다. 장민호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못한 정동원을 위해 핸드폰으로 파트너 음악을 틀었다. 정동원은 잠이 덜 깬 상태에서도 파트너를 따라 불러보는 이들에게 웃음을 안겼다. 이어 아침을 준비하던 장민호는 여기서 먹을래? 밖에서 먹을래? 라고 물었고 정동원은 추운지 안 추운지라며 마당으로 향했다. 이어 정동원이 너무 따뜻하다면서 한 삼십 도 정도 되는 것 같다고 하자 장민호는 손가락을 책상에 갖다 대보라고 조언해 폭소를 유발했다. 정동원은 바다에 나서 파도를 미처 피하지 못하고 뒤로 넘어져 허당미를 발산하는가 하면 장민호가 마련한 곰치국과 청계알 프라이로 침샘을 자극하는 먹방을 펼쳤다. 곰치국 맛을 설명해 줄 수 있냐는 장민호의 말에 정동원은 곰치의 맛은 생선 맛이 난다. 맛있는 생선 맛이라고 답했다. 두 사람은 설거지를 걸고 가위바위보를 했다. 그 결과 설거지 당번이 된 정동원은 주방에서 설거지를 헹구고 장민호와 각자 찍은 광고 포즈로 기념사진을 촬영하며 첫 여행을 마무리하며 찐 삼촌조카 케미를 과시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